아, 예, 물창만입니다. 예, 오늘 뭐 집에서 저기 우리 어항이 몇 개 있는데 뭐 특별하게 뭐 할 건 없고 이제 그 베타가 있어요. 그 베타가 이제 막 치어들 공격하고 저 우리 구피들도 막 공격해가지고 아주 아주 난폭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이 생수병 이거 반 잘라가지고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베타하고 어항하고 같이 이제 키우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 해요. 자, 준비물은 이제 뭐 이렇게 인두기 하나에다가 소주병 이렇게 딱 이렇게 놓기 좋게 돼 있고, 요거 이제 구멍을 요거 중요한 점이 여기를 잡으면 안 돼요. 여기는 굉장히 뜨겁습니다. 여기 밑에를 잡고 이렇게 하면 아주 편리하더라고요. 인두기 놓기가 이거 아주 전혀 뜨겁지 않아요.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인두기는 이제 구멍을 뚫어주는 거예요. 자, 시간 없으신 분들은 2배속으로 보시면 된다. 근데 여기 중요한 점이 요걸 좀 너무 구멍 크게 뚫으면은 좀 중간 치어들이 들어가요. 치어왕이 저 따로 있어 중간 치어를 키우는데 그 중간 치어가 들어가가지고 이걸 베타가 먹고 있더라고요. 이거 입을 반쯤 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게 원래는 이게 크게 몇 개만 뚫었었는데 그러면 안 되고 이렇게 작게 이렇게 뚫긴 쉬워요. 굉장히 살살살살 누르면 되니까 이거 뭐 진짜 아주 작게 뚫으면은 치어받는 통으로도 할 수 있어요. 어려운 건 아니니까 이렇게 하고 이따 보시면 아시겠지만 크게 뚫을 필요는 없어요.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고 그리고 요 마지막 요 면은 우리도 또 관찰을 해야 되니까 관상용으로 보기 위해서 여기 요 면은 요쪽 면은 뚫지 않고 요 삼면만 뚫으면은 이렇게 해서 이제 어항 전면부에 이렇게 두면 되죠. 바닥도 몇 개 이렇게 뚫고, 바닥은 두꺼우니까 조금 안 들어가네. 이렇게 하고 예, 이렇게 하면 1차적으로 됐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가서 설치 한번 해볼게요. 네,
자,
자, 그러면 이렇게 해가지고 아까 만들어 왔죠? 조금 멀리서 해. 조금 멀리서 해도 돼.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지금 기존에 있던 베타는 이렇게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렇게 구멍을 크게 뚫었더니 임시로 이걸 막아놨는데 이 사이로 <laughs> 준성치들이 들어가서 베타한테 좀 뜯기는 경우가 좀 있었어요.
네. 응.
다시 이걸로 갈아줄게요. 자, 일단 물부터 이렇게 채우고, 그 다음에 이렇게 해서 들어가시고,
내 베타가 좋아해.
예, 베타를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요 세면은 하고 요 앞면은 깔끔하게 해서 이렇게 붙여주시면 물이 차면서 요 빨래집게 너무 가까이 찍는다. 조금 멀리 찍어도 돼. 이 빨래집게를 이용해서 이렇게 딱 잡아주시면은 한 어항에서 베타와 우리 이쁜 구피들이 같이 이제 크는 모습을 볼 수 있는 그런 베타 구피 어항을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자, 우리 저 다음에 또 좋은 영상 있으면 또 종종 올리도록 하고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 예.
마지막 엔딩 할부.
아, 예, 물창만입니다. 예, 오늘 뭐 집에서 저기 우리 어항이 몇 개 있는데 뭐 특별하게 뭐 할 건 없고 이제 그 베타가 있어요. 그 베타가 이제 막 치어들 공격하고 우리 구피들도 막 공격해가지고 아주 아주 난폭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 어떻게 할까 하다가 이제 이 생수병 이거 반 잘라가지고 여기다 구멍을 뚫어서 베타하고 어항하고 같이 이제 키우는 걸 한번 만들어 보려 해요.